덕분입니다. 여러분, 제19강 세상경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 사실은 너무나 놀랍게도 똑같은 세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세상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에 의해서, 자, 여러분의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세상이 보이니, 자, 여러분 생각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생각을 내려놓은 것도 있어요. 생각을 내려놓은 세상. 생각을 내려놓고 보는 세상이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생각을 내려놓고 보면 이 세상이 어떻게 보일까요? 다양하게 보였던 세상이 딴 하나로 보이는데, 즉 하얀 백지같이 이렇게, 이때 여러분들의 생각을 내려놓고 보는 무심 세상이 있다. 이 세상에 보면 오직 나밖에 없는 세상이다. 오직 하나, 천차만별의 세상이 벌어져 있지만 여러분이 생각을 내려놓은 순간 분별이 사라지니 텅 빈 세상일 수도 있고 꽉 찬 세상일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나만 존재합니다. 이럴 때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천상에 천하에 유아 독존이라고. 불교 공부를 하신 분들은 고타마 싯달타가 태어나자마자 일곱 발을 걸으면서 천상천하 유아 독존을 하셨다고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제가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직접 물어보셨더니 그거는 후대 사람들이 잘못 전달된 거라고 확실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생각을 내려놓고 무심에 있어 보니, 즉 깨닫고 보니까 나 밖에 없네 하는 걸 알게 되어서 그때 비로소 천상천하유아 독존이구나 이렇게 했는데, 아, 요즘 보니까 후대에 잘못 전달돼가지고, 아니 내가 태어나자마자 막 일곱 발짝 걸으면서 천상천하유아 독존을 말을 했다고 해서 나도 <laughs> 그 배꼽 잡고 웃었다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잘못 전달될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히 알아두세요. 깨닫고 보니 나밖에 없다 해서 그때 비로소 천상천하유아독존을 하셨다고 분명하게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믿으시도 좋습니다. <laughs> 왜? 제가 확인한 건이라서. 왜? 저도 생각을 내놓고 무심해 있어 보니까 텅 빈 가운데 오롯이 존재만 존재하고 있었고 오직 나만 존재하고 있었어. 그래서 그 말씀이 진짜 오롯이라고 확신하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생각을 내려놓은 게 아니라 오히려 분별하는 세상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분별하는 세상은 자세히 또 들어가 보면 신기하게도 분별을 할 때 이렇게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시각에서 분별을 할 수도 있으니까 세상이 다양하게 보일 수 있지만 또 자신의 생각, 틀 속에 갇혀서 세상을 보시면 세상이 참으로 묘한 게 한 발자국도 못 벗어난 그 안에서 갇혀 있어요. 요즘은 그걸 방에서 콕 처박혔다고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겠지만 <laughs> 나오지 못하고 있어도 방콕에 계신다 하듯이 그분의 세상은 방콕과 같이 갇혀있는 틀 속에 보이는 세상이다. 이와 같이 세상 경전을 읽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은 각자의 생각에 의해서 세상이 달라져 보인다 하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